동북아역사재단이 만든 한 장의 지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산하 연구기관의 지도에서 분명 대한민국 영토인 독도가 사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구조적 문제의 결과였을까요? 문제의 지도는 동북아 역사 인식 공유를 목표로 한 국제용 자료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재단 측 설명에 따르면, 분쟁 지역을 지도에서 제외해 외교적 마찰을 피하려는 국제 관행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독도는 분쟁 지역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실효 지배하고 국제법적으로도 명백한 영토입니다. 그럼에도 독도는 중립성이라는 이름 아래 지도에서 빠졌고, 이는 곧 일본 측의 한국도 독도를 분쟁 지역으로 인식한다는 주장에 그대로 이용됐습니다. 일본 외무성과 우익 매체들은 해당 지도를 즉각 인용하며 외교 자료로 활용했고, 국내에서는 왜 우리 세금으로 운영되는 기관이 스스로 영토 인식을 흐리느냐는 비판이 거세게 일어났습니다. 결국 재단은 사과문을 발표하고 지도 수정에 나섰지만, 이미 국제사회에 퍼진 이미지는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독도 하나가 아닙니다. 역사를 다루는 공공기관이 갈등 회피를 이유로 사실 표현을 포기할 때 그 공백은 반드시 타국의 논리로 채워진다는 점입니다. 역사는 중립의 대상이 아니라 책임의 영역입니다. 독도가 빠진 지도는 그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보여준 상징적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